지금부터 스쿼트를 하면 좋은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3대 운동, 3대 운동 이렇게 하는데 스쿼트는 3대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3대 운동 중량을 올리기 적합한 종목이고, 3대 중량이 높다라는 거는 그만큼 내가 이 헬스를 굉장히 잘한다 라는 거를 표현을 할 수 있는 하나의 방식이기 때문에 그걸로 통해서 좀 자존감이 올라간다? 존나 센 척을 할 수 있다? 약간 이런 게 되게 어떻게 보면은 자부심으로 남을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운동을 시작을 할 때 스쿼트를 통해 운동 기량을 좀 늘려도, 스쿼트만 한번 존나 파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그리고 두 번째는 스쿼트는 우리 몸의 근육량을 늘리기 위해 굉장히 적합한 운동이다 라는 겁니다. 요즘은 따로 이렇게 헬스나 이런 운동을 따로 해주지 않으면 운동량이 극도로 좀 떨어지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따로 운동을 하지 않으면 근육량을 많이 잃어요. 그래서 보통 헬스를 하러 오시는 분들도 보면은 근육량이 얼마 없어. 다 지방밖에 없어요. 그래서 근육량을 빠르게 늘리고 싶어요. 거기에 가장 적합한 운동이 스쿼트다. 왜냐면 하체 근육 포함해 지금 이 바벨을 들고 하고 있는데 상체에도 힘이 존내 들어가요. 그래서 전신 운동이며 스쿼트만 해도 전신의 근육의 밸런스를 잡을 수 있고 근육량을 가장 많이 키울 수 있는 운동 중에 하나다. 그래서 너는 스쿼트를 해야 된다. 그리고 또 스쿼트를 하면 되게 좋은 게, 스쿼트는 전신 운동이기 때문에 칼로리 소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두 운동 100개 하는 것보다 스쿼트 10개 하는 게 훨씬 더 큰 칼로리를 사용을 한다고 할 만큼 그 정도로 근육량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 얘기가 뭐겠어요? 살 빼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준다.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살을 빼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두 운동, 복근 운동 이런 거 깔짝이지 말고 스쿼트만 미친 듯이 하는 게 체중 줄이는 데는 굉장히 큰 도움을 줄 것이다. 나도 지금 살 빠지는 것 같은데 살을 빼고 싶으면 진짜 뭐 이상한 거 하지 말고 스쿼트를 해라. 그리고 스쿼트를 하면 또 좋은 게 전신의 밸런스를 잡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줍니다. 그럼 뭐 허리 아파서 병원을 가면은 코어 운동 하세요. 이런 식으로 밸런스가 꼬여서 허리나 뭐 무릎 통증 이런 게 있다는 거를 병원에서도 강조를 하면서 운동을 하면서 치료를 하라고 하는데, 그때 하면 좋은 운동이 스쿼트라는 거. 코어 잡는다고 막 플랭크하고 뭐 이것저것 복근 운동 많이 하고 하시는데, 지금 코어 운동 하면서 이렇게 막 스쿼트도 이렇게 무거운 거 하면 물론 안 되겠지만 적당한 중량을 잡고 밸런스를 잡으면서 스쿼트를 좀 운동을 하시는 게 훨씬 더 빠르게 코어를 잡을 수 있는 키포인트다!